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스가랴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새 시대의 여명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느낍니다. 세상은 변하지 않아. 권력 있는 자들은 여전히 안전하고 약한 자들은 여전히 고통받고 있다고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똑같이 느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현실은 초라했습니다. 성전 건축은 지연이 되고 주변 민족들은 여전히 위협적이었죠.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 환상은 어둠 속에서 동이 트는 장면과 같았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온다. 내가 세상을 다스린다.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이죠. 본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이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인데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도 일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스가랴는 구릿빛 산 사이에서 네 병거가 나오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각기 다른 말이 끄는 병거는 동서, 남, 북 이렇게 사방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군사 행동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지적 통치의 그림인 거죠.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계획이 느려 보이고 악한 자들이 안전해 보일 때 낙심합니다. 하지만 네 병거는 끊임없이 움직여요. 하나님은 세상의 숨은 구석까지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심판과 회복을 이루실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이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인데요. 하나님 나라는 말씀과 행동이 함께 간다 말씀하시네요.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여호수아 대제사장에게 관을 씌우게 하십니다. 왕관은 원래 왕의 상징인데요. 제사장에게 씌운다는 것은 파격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는 장차 오실 메시아가 왕과 제사장의 사역을 동시에 감당하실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의 협력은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영적인 회복, 그리고 실제적인 건축, 이것이 분리될 수 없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도 마음만 뜨겁게 혹은 행동만 열심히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진리와 순종, 그리고 믿음과 헌신이 함께 갈 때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락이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인데요. 예수 그리스도 평화의 왕에 대해서 선포하십니다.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여기 싹은 메시아 예수님을 가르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제사를 드리신 대제사장이시고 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다스리시는 왕이시죠. 그리고 지금도 성령을 통해 당신의 백성을 살아있는 성전으로 세워 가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어둠은 여전히 깊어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새벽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바로 그 새벽의 첫 빛인 것입니다. 그 빛은 멀리 있는 미래의 희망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 속에 스며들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합시다. 우리의 시야에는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세상을 지금도 다스리고 계십니다. 말씀과 헌신이 함께 가야 하겠습니다. 개인 신앙과 사회적인 책임이 분리되지 않는 것이 복음적인 삶인 거죠. 예수님 안에서 새 시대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 빛을 바라보며 오늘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도 일하고 있다. 나의 계획은 실패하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시작한 새로운 시대는 너를 통해 세상으로 흘러갈 것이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보이지 않아도 주권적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우리로 말씀과 헌신이 함께 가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예수님의 평화와 새 시대를 전하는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